안녕하세요. 소콘소콘입니다. 어느덧 제가 카카오에 출시한 이모티콘이 78개가 되었어요. 처음 시작할 땐 저도 그랬고 지금 제 주변 지망생분들을 봐도 공통적인 고민이 있어요. 그림은 예쁜데 왜 자꾸 미승인이 날까요? 혹은 출시했는데 왜 판매가 안 될까요? 사실 이모티콘은 단순히 예쁜 그림이 아닙니다. 철저히 대화의 도구로 작동해야 하죠. 오늘은 제가 수많은 승인과 미승인을 반복하며 깨달은 초보 작가들이 가장 많이 빠지는 치명적인 함정 5가지를 아주 자세히 파헤쳐 보려 해요. 특히 오늘은 매체의 특성을 이해하지 못해 발생하는 실수부터 드로잉의 디테일한 오류까지 실무적인 이야기를 꽉꽉 채웠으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승인 확률이 확실히 올라갈 거예요. 첫 번째 실수는 캐릭터 배경 서사가 너무 디테일하다는 점입니다. 많은 초보 작가님이 인스타툰이나 웹툰을 그리다가 이모티콘으로 넘어오면서 이 실수를 좀 많이 하세요. 내 캐릭터는 북극에서 온 곰인데 사실 따뜻한 걸 좋아해서 항상 목도리를 감고 있고 성격이 소심해서 기쁠 때는 발가락을 꼼지락거려. 이런 설정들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이건 인스타툰에서나 통하는 이야기예요. 인스타툰은 독자가 캐릭터의 서사를 학습할 시간이 충분하죠. 하지만 이모티콘은요? 사용자는 이 캐릭터의 눈물겨운 과거사나 복잡한 행동 특징을 공부하고 나서 이모티콘을 사지 않습니다. 이모티콘은 0.1초 만에 메시지가 전달되어야 하는 직관의 영역이에요. 글로만 적어야만 설명이 가능한 설정, 혹은 여러 컷을 봐야만 이해되는 행동 특징은 모두 이모티콘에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얘는 왜 이런 행동을 해? 라는 의문이 드는 순간 그 이모티콘은 소통의 도구로서 실패한 거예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캐릭터의 배경은 최대한 덜어내세요. 캐릭터의 외형과 동작 그 자체 모든 게 설명되어야 합니다. 소심해서 발가락을 꼼지락거리는 곰보다 누가 봐도 부끄러워하는 표정의 곰이 훨씬 잘 팔립니다. 서사는 작가의 머릿속에만 넣어두시고 화면에는 오직 직관적인 감정만 남기세요. 두 번째 실수는 가독성입니다. 우리는 보통 큰 태블릿 화면에서 캔버스를 300% 이상 확대해서 작업하죠. 그러다 보니 아주 세밀한 표현이나 화려한 효과에 집착하게 돼요. 하지만 이모티콘이 실제 카톡 대화창에 올라가면 어떻게 되나요? 손가락 한마디 크기로 아주 작게 줄어듭니다. 확대해서 볼 땐 예뻤던 디테일들이 작은 화면에서는 그저 지저분한 노이즈로 변해버려요. 선이 너무 얇거나 색 대비가 약하면 캐릭터의 형체조차 알아보기 힘들어집니다.
꼭 기억하세요. 이모티콘은 명화가 아니라 아이콘에 가깝습니다. 작업 중간중간 반드시 화면을 작게 줄여보세요. 그렇게 작게 봐도 캐릭터의 표정이 읽히고 텍스트가 눈에 꽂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성공입니다. 단순함이 곧 강력한 전달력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세 번째는 캐릭터의 일관성 문제입니다. 24종이나 32종의 시안을 그리다 보면 뒤로 갈수록 작가의 집중력이 떨어지기 마련이에요. 그러다 보면 처음 1번 컷에 그렸던 캐릭터의 얼굴형과 20번 컷의 얼굴형이 미묘하게 달라질 수 있어요. 혹은 캐릭터의 성격이 갑자기 변하기도 하죠. 예를 들어 앞에서는 세상 귀엽고 순진한 표정만 짓던 캐릭터가 갑자기 뜬금없이 과격한 욕을 하거나 B급 유머를 던진다면 사용자는 당황할 수 있어요. 이 캐릭터가 어떤 친구인지 갈피를 잡을 수 없게 되는 거죠. 이를 방지하려면 캐릭터 가이드가 있으면 좋아요. 이목구비의 위치, 팔다리의 비율, 이 캐릭터가 주요 사용하는 단어 톤까지 고정해두고 작업하세요. 롱런하는 캐릭터들은 하나같이 그들만의 단단한 자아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그 캐릭터답게 행동해야 사용자의 팬덤이 생깁니다. 네 번째는 제가 오늘 가장 강조하고 싶은 바로 비율의 오류예요. 그림을 좀 그리신다는 분들도 정말 많이 실수하는 부분인데 바로 앉은 키의 오류입니다. 캐릭터가 정자세로 서 있을 때의 머리부터 발끝까지의 길이를 10이라고 해보죠. 그런데 이 캐릭터가 바닥에 털썩 앉거나 다리를 양옆으로 쩍 벌리고 있는 동작을 그립니다. 상식적으로 전체 높이는 낮아져야겠죠. 하지만 초보 작가님들의 캔버스를 꽉 채워야 한다는 생각이나 비율을 맞춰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앉아있는 상태에서도 전체 길이를 10으로 유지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리가 비정상적으로 길어지고 몸통이 고무줄처럼 늘어난 형태가 됩니다. 사용자는 비율이 틀어진 것을 본능적으로 느끼고 어색함을 느낄 수 있어요. 해결책은 골반의 위치를 잡는 거예요. 다리를 벌리거나 굽히면 당연히 키는 낮아져야 합니다. 캔버스 아래쪽에 여백에 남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동작에 따른 물리적 논리가 맞아야 캐릭터에 생동감이 생기고 훨씬 프로다운 그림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시장 분석의 부재입니다. 내 눈엔 너무 귀여운데 왜 미승인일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냉정하게 이모티콘샵의 인기 순위를 분석해 보셔야 해요. 시장은 매번 변합니다. 어느 때는 정교하게 잘 그린 임티가 유행하다가도 어느 때는 대충 그린 듯한 B급 감성이 시장을 지배하죠. 내가 잘 그리는 스타일만 고집하는 건 일기를 쓰는 것과 같아요. 상품을 만들려면 지금 대중이 어떤 감정에 반응하고 어떤 색감에 지갑을 여는지 공부해야 합니다. 인기순위 상위권을 보면서 단순히 이게 1위네 하고 넘어가지 마세요. 왜 이 타이밍에 이 이모티콘이 1위일까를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개성과 대중의 니즈가 만나는 그 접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초보 작가들이 자주 실수하는 5가지를 자세하게 알아보았어요. 어떠셨나요? 사실 저도 처음부터 능숙했던 건 아니에요. 수많은 미승인 메일을 받았고 그 과정에서 아, 내가 잘못 작업하고 있었구나, 내가 비율을 무시하고 있었구나 라는 걸 하나씩 깨달았죠. 미승인은 여러분의 실력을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단지 이모티콘이라는 매체에 맞게 조금 더 다듬어 달라는 신호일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아이패드 속 캐릭터들이 세상 밖으로 나오는데 작은 디딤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즐겁게 작업하세요. 감사합니다.